가요.
응.
F 조금만 넣어주시면 안 돼요?
거기를 밟으세요.
이거, 이거 셀프죠? 가요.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이게 제가 지금 엄청 많이 늘었죠?
7만 원짜리입니까?
7만 원짜리예요.
아, 난 야매인 줄 알았습니다.
아이고 마마 내가 막 이 소리 들으려고 내가 요리 사는 게 아닌데 왜 하려고 내가 이리 되나?
아, 나는 안 할래요. 나는 안 할래.
어, 언니가 안 하면 안 되지.
응?
지금 전부 다 모든 분들이 지금 전부 다 있는 분들이 어, 지금
아, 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거 보려고 지금 아.
지금 여기 보시려고 지금 얼마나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자, 저기 우리 캔디 품바는 7만 원짜리 야매였고요. 자, 70만 원짜리 정상적 웨이브를 여러분들께서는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저 제대로
그런데 말입니다.
아 또 음악 있어야 돼?
응.
나는 음악 없이도 7만 원 주고 배워갖고 잘하는데 1번, 2번, 3번, 4번만 있으면 잘하거든요. 제가 스타트 눌러드릴게요.
무슨 타트?
스타트. 스타트. 응. 스타트.
예.
아니, 근데
저기 좀 에, 저기 멀리 잡지 말고 우리 홍단이는 <laughs> 좀 비주얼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눈 안에 가득 찰 수 있도록 어, 좀 확실하게 좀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조금 비싼 거랍니다, 저게.
음악 주세요.
예.
난 돈 안 줬어요.
예, 우간다에서 배워온
나는 나는
웨이브를 하시라고요.
웨이브가요 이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시끄러워요. 좀 앉아 있어봐요. 웨이브를 이마부터 음악 시 웨이브를 1번, 2번, 3번, 4 어서 야매로 배워. 원래 얼굴로는 웨이브 하는 거 아니에요. 음악 다시 한번 줘보세요.
아,
아 학원 쫓아가서 돈 받아야 되겠네 이거.
음악 다시 줘보세요.
어우, 자태가 예술이에요. 아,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던 북극곰의 현실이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무 쪽팔렸어.
여러분, 북극곰을 살립시다.
괜찮으세요? 어, 차라리 1번, 2번, 3번이 훨씬 낫네.
아, 여러분,
아, 난 오랜만에 했어요.
1번, 2번, 3번, 4번.
여러분, 자연을 살립시다. 북극곰을 살립시다.
홍단이만 살리면 지구는 안, 야, 홍단이 웨이브 했다고 100명이 들어왔다! 이런, 씨. 지나가다가 저게 웬 북극곰이 웨이브 하는 소린가 하고, 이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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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밑에.